직성이 풀리다. 제 성미대로 되어 마음이 흡족해지다. 옛사람들은 사람의 나이에 따라 그때그때 운명을 맡아보는 별이 있다고 생각했다. 그러한 별을 직성이라고 했다. 직성에는 재웅직성, 토직성, 수직성, 금직성, 일직성, 화직성, 계도직성, 월직성, 목직성이 있다. 이 아홉 개의 직성이 한 해에 하나씩 번갈아 들면서 그 사람의 운명을 결정짓는데 흉한 직성도 있고 길한 직성도 있다고 한다. 나이에 따라 직성이 하나씩 들고 아홉 직성이 다 들고 나면 다시 재웅직성부터 차례로 드는 것이다. 무속에서는 그 해에 어느 직성이 드는가에 따라 그에 맞는 직성풀이라는 것을 하는데 길한 직성은 맞이하고 흉한 직성은 쫓아내는 것이다. 대보름 풍습 중에 재웅치기라는 것이 있는데 재웅직성이 든 사람의 직성풀이를 하는 것이다. 직성풀이를 하면 사나운 운수를 풀어내서 모든 일이 잘 풀린다고 믿는 것이다. 여기에서 비롯된 말이 바로 직성이 풀리다로 바라는 바가 뜻대로 이루어져 마음이 흡족하고 편한 상태를 나타내는 말이다. 만족하다, 성에 차다도 같은 뜻으로 쓰인다.